지난 관심 종목 보겠습니다. ICD. 이 종목은 이 구간에서 매수해서 수익 내고 다시 또 매수 가능 구간 나오는지 지켜보고 있는데요. 현재 아직은 확실하게 어떻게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매수 구간이 안 나오면 이쪽으로 옮겨 놓을 거고요. C사이트 같은 경우도 수익 많이 내고 다시 또 매수 가능 구간 보고 있는데 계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안 나오면은 일단 여기로 옮겨 놓고, JS 코퍼레이션도 마찬가지고요. 이 구간에서 수익 냈었고 추세를 이루고 가다가 깨져서 내려갔습니다. 근데 이 구간에서 왜 매수를 안 했냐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추세를 타고 가는 것은 그렇게 좋지 않은 모습이기 때문에 매수를 할 수 없었고요. 그래서 매수 가능 구간이 계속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쪽으로 일단 옮겨놨습니다. 포시에스, 엘컴텍, KC도 마찬가지죠. 수익 냈습니다. 큰 수익 냈었고요. 자, 아무튼 ICD는 그렇고요. 켐트로닉스 다시 매수 가능 구간이 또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지금 현재 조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다시 매수 가능 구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켐트로닉스. 리파인은 잘 올라가다가 갭하락하면서 떨어졌는데요. 이 구간을 이제 21선을 이제 깨고 내려가면 안 됩니다. 얘는 이 구간 잘 지켜줘야 되고요. 램테크놀리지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61선, 120선 구간 그 위에서는 매수 가능 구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대명에너지는 현재 이쪽 매물의 영향을 받아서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살짝 이렇게 원형 바닥이 나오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으면 좋을 텐데 아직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비즈니스온 매수 됐고요. 이 종목은 오늘 12% 불을 뿜었어요. 그런데 이제 시간 내에서 보니까 별다른 어떤 뉴스도 없고, 그런데 갭하락을 했습니다. 시간에서 5.5%. 그렇다고 해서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느냐, 그건 아닌 것 같고요. 별다른 뉴스가 없는 이상 이렇게 갭하락하는 것도 또 다시 매수 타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관심 갖고 보시고요. 광명전기 이 종목은 공시가 좀 안 좋은 게 떴어요. 그래서 시간에서 하한가를 갔는데 공시 뉴스를 보니까 뭐 이렇게 크게 뭐 이렇게 하락할 만한 그럴 이유는 보이지 않고요. 좀 하락했다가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이렇게 갭하락해서 하한가 나왔으면 오히려 이런 구간이 다시 또 매수 기회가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계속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대한전선은 그대로 흐름 괜찮고요. 계속 이렇게 흐름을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깨져서 내려가면 안 되고요. 조일알미늄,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1선 깨면서 내려가고 3일 안에 복구를 못하면은 다시 하락했다가 조정 구간 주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항상 종목은 보수적으로 내 자산을 지킨다고 생각하면서 철저하게 아니다 싶으면 단타 치고 다시 뺐다가 다시 들어가는 그런 전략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수익이에요. 삼영전자, 오늘 뭐 하락하는 것 같이 하다가 13% 정도 불을 뿜었습니다. PER은 아직 0.3에서 한 0.2 정도 되는 수준이라서 이 구간에서는 다시 이렇게 당연히 이렇게 반등이 나올 거고요. 흐름은 괜찮으니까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 상신브레이크. 이 종목은 이 구간 깨서 내려가면 안 되죠. 61선 깨고 내려가면 안 됩니다. 61선 깬다. 그럼 깼다고 해서 이 종목이 끝나냐? 그렇지 않습니다. 단지 시황이 잠깐 흐트러져서 깨고 내려갈 수 있지만은 일단 깨고 내려가면 절반이라도 던져야 됩니다. 항상 방어적인 차원에서 종목에 접근하시고요. 알맥. 알맥은 지난 영상에도 보시면은 시초가에서 매수 가능하다고 했었고요. 그리고 121선, 61선 구간에서 매수 가능 구간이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1차만 매수되고 오늘 상승했습니다. 뭐 10% 정도 상승을 했고요. 이 정도면 흐름 아주 괜찮습니다. 그렇다고 뭐 매도하고 할 그런 구간은 아니에요. 그 다음은 오늘의 관심 종목 현대리바트. 현대리바트는 1분기 영업이익이 68억 원으로 흑자 전환했다는 소식에 오늘 불을 뿜었어요. 18% 정도 날라갔다가 지금 한 8% 정도 조정으로 내려왔는데 이 종목은 다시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오늘 종가를 상회하는 모습이 나오면은 1차로 매수 가능 구간이 나오지 않을까 봅니다. 그 다음 종목 한싹. 한싹은 클라우드 보안, AI 보안, 뭐 요즘 이렇게 보안주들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한 21선 밑에나 121선 구간에서 매수 가능 구간 나올 거고요. 그 살짝 위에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그 다음 종목은 STX엔진. 현재 고점을 때리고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또 반등을 주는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의 관심 종목 현대리바트, 한싹, STX엔진. 자, 여기까지입니다.